12월 9일 고요한 기도의 처소로 들어가라. 모든 사람이 주를 찾나이다. 사람들이 나를 찾고 있지만 단지 내 손에 들린 것만 찾고 있구나. 나를 만나야 한다고 진정으로 깨닫는 사람이 하나도 없구나. 나를 만나면 다른 무엇을 찾을 필요가 없다는 것을 입증하라. 내 삶과 고난과 입술과 사랑으로 그 사실을 입증하라. 내가 보인 모범을 배워라. 나는 아버지와 교제를 나누기 위해 잠시 군중을 떠나 쉬었느니라. 사람들이 그런 내 행동을 보고 쑥덕거릴 줄 몰라서 그랬겠느냐? 군중의 요란한 환호가 아니라 하늘에서 오는 세미한 음성만이 내가 하나님의 아들임을 사람들에게 납득시킬 수 있기 때문이라. 성급하게 하나님 나라로 돌진하는 일이 불가능하다는 것도 가르치기 위함이었노라. 사람들에게 둘러싸여 있으면 나를 따르거나 배울 수 없으니 나를 따라 고요한 기도의 처소로 들어가라.